드리미 MOVA M1에는 커스텀 기능이 있는데요. 지도 화면에서 청소 설정을 눌러 방 청소 사용자 지정을 ON으로 한 후 설정으로 들어가면 구역별로 흡입력과 물 걸레 젖은 정도, 그리고 청소 횟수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청소 순서를 통해 구역별 청소 순서를 지정합니다. 로바TV, 안녕하세요. 지난 드리미 MOVA M1의 첫 번째 리뷰, 언박싱 편에 이어 앱 기능에 관한 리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Solid Fixed Laser라는 새로운 내장형 매핑 방식을 구현하고 좁은 공간에서 특히 유리한 컴팩트한 디자인이 특징이고, 컴팩트함과는 달리 4500Pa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다양한 앱 기능을 자랑하는데요. 그 앱 기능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미 MOVA M1의 구성품과 버튼, 센서 각각의 명칭, 그리고 간단한 동작법과 처음 받으신 후 어떤 걸 해야 할지 막막하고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리뷰 1탄 언박싱 편을 참조해 주시고요. 드리미 MOVA M1의 리뷰 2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로바TV.
가장 먼저 스마트폰 설정에 들어가서 와이파이와 위치를 켜줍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 드리미홈을 검색 후 설치합니다. 아이디가 있으면 로그인 후 플러스 추가를 누른 후 MOVA 시리즈 드리미 MOVA M1을 차례로 들어갑니다. 사용하시는 와이파이 선택 후 와이파이 비밀번호 누른 후 다음으로 로봇 청소기 본체 아래에 있는 전원 스위치를 켜고 충전대에 올려놓으면 전원이 켜집니다.
로봇 청소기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충전을 시작합니다.
시작과 홈 버튼을 3초간 길게 누른 후
네트워크 연결 대기 중입니다.
여기 체크 후 다음으로 기기에 연결할까요? 연결을 누르면 장치 연결이 완료됩니다. 로봇 청소기 이미지를 누른 후 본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점 3개를 눌러 설정으로 들어가 펌웨어 업데이트로 들어가면 최신 업데이트 확인이 가능하고, 앱의 본 화면에서 좌측 상단 돌아가기 화살표를 누른 후 우측 하단 날을 누르고 어바웃으로 들어가면 버전 업데이트 메뉴에서 앱 최신 버전 확인이 가능합니다.
본 화면에서 우측 상단의 점 3개를 눌러 설정으로 들어가 장치 설정, 음성 및 볼륨으로 들어가면 안내 멘트의 볼륨 설정과 언어 설정이 가능합니다.
청소를 시작합니다. 청소를 시작합니다. 청소를 시작합니다. 청소를 시작합니다.
앱을 본격적으로 사용하려면 지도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시작 버튼을 누르면 집안을 자동으로 돌아다니며 지도를 만듭니다. 드리미 MOVA M1은 SoF 라이다를 기반으로 한 똑똑한 매핑 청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도 화면에서 본 아이콘을 클릭 후 가상벽과 제한구역, 그리고 물 걸레 금지구역을 각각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도 화면에서 구역으로 들어가서 추가 아이콘을 눌러 청소할 구역 설정이 가능하고, 지도 관리를 눌러 구역 분할과 병합, 그리고 구역의 이름 바꾸기가 가능합니다. 드리미 MOVA M1에는 커스텀 기능이 있는데요. 지도 화면에서 청소 설정을 눌러 방 청소 사용자 지정을 ON으로 한 후 설정으로 들어가면 구역별로 흡입력과 물 걸레 젖은 정도, 그리고 청소 횟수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청소 순서를 통해 구역별 청소 순서를 지정합니다. 지도 화면 우측 상단의 설정으로 들어가 예약 청소를 누른 후 플러스 버튼을 눌러 청소 범위에서 구역 선택이 가능하고, 청소 시작 시간과 반복을 눌러 청소 요일별 반복 선택이 가능합니다. 앞서 방 청소 사용자 지정 화면에서 흡입력 설정이 가능한데요. 저소음, 표준, 터보, 그리고 max까지 총 4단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각 단계별 소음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도 화면의 우측 상단 설정으로 들어가 장치 설정 메뉴로 들어가서 카페트 부스터를 ON으로 하면 카펫에 올라갔을 때 흡입력이 자동으로 최대로 상승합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2in1 먼지통과 물통을 뺀 후 물통을 분리해 물을 채워준 후 2in1 재결합 후 본체에 끼워줍니다. 추가적으로 물 걸레에 물을 묻힌 후 물 걸레판에 붙인 후에 보시는 것처럼 본체에 결합해줍니다. 앱 설정도 해줘야겠죠? 앞서 물 걸레판을 결합하면 물 걸레질과 진공 청소와 물 걸레 동시 진행 아이콘이 활성화되어 선택할 수 있습니다. MOVA M1의 높이는 약 7.6cm, 약 8cm 높이의 공간을 통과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턱도 잘 넘는지 확인해 볼까요? 문턱도 잘 넘어가네요. 장애물도 잘 피해서 청소를 합니다. 지도 화면 우측 상단 설정으로 들어가서 리모컨으로 들어가면 스마트폰을 이용한 로봇 조종이 가능합니다. 지도 화면 우측 상단의 설정으로 들어가서 부속품 사용 메뉴로 들어가면 각 소모품들의 교체 주기, 잔여 기간을 확인할 수 있고 수명이 다 되면 교체 후 재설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도 화면 우측 상단 설정으로 들어가 장치 설정으로 들어가서 어린이 잠금 모드를 활성화하면 로봇 청소기의 버튼이 잠깁니다. 단, 청소 중인 경우 아무 버튼이나 눌러 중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치 설정의 청소 모드 재개를 활성화하면 배터리 부족 시 스테이션으로 자동 복귀 후 배터리 완충 후 나머지 청소를 진행하며 장치 설정의 방해 금지 모드를 활성화 후 시작과 종료 시간을 설정할 수 있으며 해당 시간 동안 음성 안내가 되지 않고 청소 모드 재개 기능이 되지 않으며 예약 청소는 계속 진행됩니다. 또한 지도 화면 우측 상단 설정으로 들어가 청소 기록으로 들어가면 청소했었던 세부 내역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소가 완료되면 자동 충전이 되고 청소 중에 홈을 누르면 충전대로 복귀합니다. 청소가 잘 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먼지통 먼저 살펴볼게요. 와, 먼지가 여기 다 모였네요. 물 걸레도 확인해 봐야겠죠? 물 걸레질도 제대로 됐습니다.
로바티비.
이상으로 드리미의 새로운 가성비 브랜드 MOVA M1 로봇 청소기의 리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며 저희는 새로운 리뷰, 새로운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